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팔월 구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영상 제목을 잘못 뽑아서 그런지 앞부분에 좀 시사할 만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어, 그 부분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목 제대로 뽑았죠? 부산 백십일 주 연속 하락. 어, 일 년이 오십이 주니까 이 년이 다 돼갑니다. 그럼 또 사람들은 생각할 거예요. 과거 조정 대상 지역 이 년 동안 억눌려 있다가 어떻게 되는지 봤지? 어떻게 되는지 봤지? 이런 얘기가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십사억 하락한 아파트가 등장한 가운데 귀 닫고 부산 패싱. 팔팔 대책 나왔죠. 팔팔 대책. 수도권 일변도의 대책입니다. 부산 완전히 버림받았어요. 수도권 이천오백만, 이천오백만. 부산 삼백만. 예, 부산 사람들은 또 뭐 배후도시, 뭐 경남, 울산 뭐 이렇게 이야기할지도 모르지만 숫자가 다릅니다. 뭐 알아서 찍어주는 걸. 엘씨티 분명히 이거 층이나 좀 이런 것들이 분명히 큰 차이가 있어요. 그냥 저는 좀 자극성으로 끌어오기 위해서 오늘 실거래 건수 상위 가격 둘 다 십사억씩 하락한 모습 가지고 왔어요. 이게 사실 크게 의미 있진 않습니다. 음. 근데 오를 때는 또 이 특수한 층이 거래가 되면 마치 그냥 보통 평범한 층들도, 평범한 층들도 마치 대단한 것처럼 같이 어깨뽕을 넣는데 떨어지면 또 반대 현상, 그렇게 해석하진 않더라고요. 자, 신바람님 글 달아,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부산에서 실컷 밀어줘도 나오는 정책은 서울을 위한 것일 뿐이네. 자, 부산 실거래지수 와 달라졌습니다. 세종시처럼 조금 굉장히 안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 대구만 골로 가네요. 대구만 골로 가요. 전세지수 부산 플러스. 아직까지 플러스 정도 수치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 공급 확대 방안 나왔습니다. 팔팔 대책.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정부에서 내놓을 수 있는 것은 공급밖에 없다. 공급 대책밖에 없다. 그린벨트 풀어줄게, 지어라, 뭐 할게 지어라. 공급 대책밖에 없습니다. 근데 부산 사람으로서는 상당히 서운할 수밖에 없는 그런 대책이죠. 온통 서울 수도권입니다. 온통 서울 수도권. 신규 택지 팔만 호 신규 발굴한다고 했는데요. 서울 수도권입니다. 서울 수도권 해당 토지 효율성 제고 용적률 같은 것만 옮겨줍니다. <clears throat> 올려줍니다. 수도권에 해당됩니다. 신축 매입해서 가격 띄워줄게 어디요? 수도권 위주입니다. 수도권 위주. 무제한 신축 매입해줍니다. 어디요? 서울이요. 서울. 부산 지방 없습니다. 어. 와, 팔팔 대책 이전과 이후로 대한민국은 <laughs> 어, 수도권과 아, 쩌리 뭐 이렇게 다뤄지는, 와, 완전 이쪽 다 패싱입니다. 이쪽 동네 다 패싱 없어요. 수도권만 존재하는 것만창 이런 대책이 나왔습니다. 자, 쿠팡 알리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 댓글 한번 눌러보시면 됩니다. 물건 파는 링크 아니고 사이트 직접 링크니까 클릭하셔서 필요한 물건 있으시면 구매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어제 영상 조회수 오백, 그래도 알는 소리는 한 번씩 할게요. 조회수 오백.
이 정도면 <laughs> 자, 매도 물량 오만 오천삼백 개, 오만 오천 개대 정도 유지해주고 있고요. 전세 물량 구천칠백 개. 이것도 뭔가 또 혼란의 시기가 올 거예요. 정말, 어, 팔팔 대책이 기막힌 타이밍에 나오죠. 네, 구월달 되면은 네, 스트레스 디에스알 도입되거든요. 그러면 다시 스트레스 디에스알 도입되면은 다시 사람들 대출 한도가 줄어들고, 그리고 음, 뭐 관치금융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데 금리 올리고 있죠. 금리 올리고 있습니다. 대출 많이, 대출 한도치가 목구멍까지 차올랐거든요. 대출 내주기 힘든 그런 상황이 되니까 불가피하게 야 이제 그만 대출 받아가라 이런 시그널로 예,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올린다고 하는 수준조차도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에 대출금리 뭐 삼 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러니까 이 자체가 지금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모습이기는 합니다. 얼마 전에 은행에 예금하러 갔는데요. 뭐 금리 많이 떨어졌다고는 하지만 어, 삼 점 칠 퍼센트에, 삼 점 칠 퍼센트에 예금했습니다. 뭐 적금 한 개 쪼매난 거 한 개 들어주고 기존에 있던 대출 연장하니까 삼 점 칠 퍼센트를 해주더라고요. 남는 거 없, 없는 이런 모습처럼 비춰집니다. 그래서 이 팔팔 대책이 나오게 된 배경도 사실상 이제 주택시장이 빡빡해지는 그런 시기로 가거든요. 지금 거의 막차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또 어떻게든지 뭔가 또 부양을 해야 되잖아요. 진짜 이, 에, 이 정부, 새로운 정부 들어와서 계속 부양책만 내놓고 있고 규제 해제 플러스 부양책만 다 내놨습니다. 음. 지난번에 그 극단적인 경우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clears throat> 경자유전, 경자유전. 밥 먹고 살려면은 과거에는 음, 이 밭대기 하나 가진다는 게 이 농사 짓는 사람이 가져라. 왜? 큰 뭐 경제 위기나 이런 것들이 한 번씩 올 때마다 큰 가뭄이 온다거나 어, 대기근이 발생한다거나 할 때마다 늘 있었던 것은 예, 부자는 예, 이 쪼매난 이 땅땡이들 점점 먹어가서 땅을 엄청나게 많이 확대해 버리니까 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잖아요. 지금은 그 과거의 밭대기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은 이 주거지가, 예, 주거가 사실 과거의 밭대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 주자유전의 원칙, 주자, <laughs> 어, 사는 사람이, 어, 집에 사는 사람이 주택을 가질 수 있는 정책으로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극단적인 이야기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뭐 이상향적인 모습이긴 하지만 지금 농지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래서 농지 뭐 일억에 샀는데요. 일억에 샀는데 이거 농지 십억에 팔아요. 이거 완전 세금 많이, 비과세 일억밖에 안 되거든요. 주택은 어떻습니까? 일억에 샀는 걸 십억에 팔았다. 어, 양도차익, 이거 일 주택자라면 양도차익 구억 고스란히 먹습니다. 굉장히 이게 불평등한 구조로 뭔가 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투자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농사를 지으러 가기로 했다. 왜? 저는 여기서도 계속 선언을 했습니다. 나 주택으로 돈 벌 생각 없다. 투자할 생각 없다. 아무리 여유 자금이 있더라도 투자할 생각 없다. 그래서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려고 합니다. 사실 뭐 미래 시대가 어떻게 될지는 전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에이아이 도입되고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무서운 부분들도 있고요. 실직이나 이런 부분들 결국에는 어 뭐 로봇이 대체하지 못하는 이런 거, 어, 내 몸, 몸뚱이 하나 하나 굴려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더 나이 들어서 뭐 일본의 일본의 사례들 보면요. 일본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식당 같은 데 가서 보니까 백발에 백발에 칠십 대 칠십 대 할머니가 <laughs> 서빙을 하고 계세요. 나이 먹어서 남들 남 밑에 가서 일하고 싶지는 않다. 그냥 내 일을 사부작 사부작 하면서 그렇게 살고 싶다. 뭐 이런 바람 그냥 어, 쓸데없는 얘기 한번 해봤고요. 부산 전체 임대 물량. 그래서 왜, 왜 이런 이야기를 왜 한 번씩 쓸데없이 푸냐 하면은 이 뭐 백 세 시대니 뭐니 하지만 지금 사람들은 나중에 뭐, 뭐 연금 받고 뭐 생활비 이런 부분만 많이 생각해요. 근데 여기, 여기 플러스 되는 게 의료비가, 의료비가 굉장히 크게 작용하거든요. 그래서 아파트에 몰빵해버리고 나면은 생활비도 빠듯해질 수 있습니다. 진짜 나이 칠십, 팔십 먹어가지고도 어, 지금, 지금 사십 대, 오십 대 이런 사람들 삼십 년, 사십 년 주담대 받아가지고 정말 칠십 대, 팔십 대까지 이 주담대 시스템이 과거에는 야, 네가 소득이 있는 기간 동안에 어, 빚을 내서 그 생애 그 소득 기간 있는 동안에 돈을 벌어서 갚아라 이런 식이었는데요. 그 한도를 넘어섰죠. 지금은. 네 은퇴하고 나면 연금 나오지. 연금 그걸로도 주담대 갚아야지. 어, 이런 식으로 탈탈 틀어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뭐 월급이 좀 오른다고 뭐 살림살이가 좀 나아집니까? 딱 또 그만큼의 씀씀이를 또 만들어내게 구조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항상 충족하거나 항상 풍족하지는 않다. 그래서 미래를 대비할 때 단순히 뭐 생활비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뭐 의료비라든지 아니면 뒤늦게 남아있는 주담대까지도 많은 걸 생각해 본다면은 어 물론 새 집에 살고 좋은 게 좋다, 비싼 집값이 더 많이 오른다, 이게 좋다 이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좀 대응을 하려면은 얘기 너무 몰빵하지 말자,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부산 뭐 집 자체가 노후를 위한 대비가 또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뭐 비싼 집을 사놔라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어, 그건 집값이 계속 오를 때 집값의 오름폭이 그 집을 구매함에 있어서의 금융비용을 모두 상쇄하고도 남을 정도의 가파른 상승을 있을 경우에 그런 것들이 가능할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가파른 상승 혹은 급격한 하락 이런 것이 모든 것이 없고 지금처럼 그냥 지루하다, 주택시장 진짜 지루하다, 지루해 죽겠다 이런 느낌이 오랫동안 갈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네요. 자, 실거래 지금 칠월의 거래량은 팔월의 거래량을 뛰어넘으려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 실거래 지금 요거 한 팔십사 퍼센트 정도 거래가 된 상태입니다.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더 추가가 되면 이천육백 건대의 거래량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팔월 거래량도 지금 이게 진짜 막차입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만 감안해서 보면 진짜 막차. 그 다음에 시중금리 올리는 거 막차. 그러면 구월에 팔팔 대책 내놓고 음, 또 뭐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이나 금리 인하하려고 또 폼을 잡겠죠. 그러면 또 주택시장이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야, 대마불사에 묻어갈 것이냐, 아니면 음, 좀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좀 미래 설계를 할 것이냐. 저는 그 갈림길에 있는 그런 시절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건당 거래대금 사억 삼천칠백, 뭐 비싼 거 엘씨티 오늘 막 두 건 거래되고 이러면 건당 대금 대금 거래대금 막 치솟거든요. 어. 그래봐야 서울은 건당 거래대금이 십이억입니다. 실거래 가격 한번 볼게요. 오늘 엘씨티 예, 십육 층 가격 삼십사억, 칠십오 평이 삼십사억, 평당 오천만 원, 평당 오천만 원에 달하네요. 육십 평에 이십사억, 요건 평당 사천만 원, 음, 평당 사천만 원, 평당 사오천만 원. 두산 리버드제니스 이십칠억까지 갔던 것이 이십삼억. 요런 사례들이 이렇게 잘못 맞물리면, 어제 제가 그 상하이, 상하이 미녀 그 극단적 선택한 그 사례, 삼십억짜리 집을 샀는데 집값이 이십억으로 바뀌었다. 아, 삼십억짜리 집을 샀는데 집값이 이십억으로 바뀌었다. 이거 온전히 자기 돈으로 샀는 정말 찐부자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거기서 편승해서 부자 흉내 내다가 한번 잘못 물리는 이런 경우들도 생길 수 있거든요. W, 와, 이건 신규 거래입니다. 신규 거래. 연차가 칠 년 차인데 육십삼 층에 백사십팔 씨 사 타입, 씨 사 다시 삼, 아이고 복잡합니다. 삼 빛이 사십 평대 이십오 퍼센트. 어제 가격 조금 더 반등하는 것도 나오고 십칠억 구천, 뭐 십팔억까지 갔다가 십육억 오천도 나오고 억 단위의 돈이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좀 비싼 아파트들은 하락률이 적다. 그 대신 하락 절대 금액은 사억 이렇습니다. 삼억짜리 집 이십오 퍼센트 하락해봐야 어, 얼마 하락인가요?
한 칠, 팔천만 원 하락인가요? 이거는 똑같은 이십오 퍼센트 하락에도 뭐 사억씩 날아갑니다. 그래서 부산은 이렇게 백십일 주 연속 하락, 어, 그 가운데 반등도 실거래 지수상으로는 하락이었지만 반등 구간도 분명히 있었어요. 네, 저점 대비 뭐 십몇 퍼센트, 오 퍼센트 반등, 십 퍼센트 반등 이런 거 있었습니다. 저점 대비 이십사 퍼센트 반등. 이게 근데 반등률이 너무 센 것은 이 구라일 확률이 높죠. 네, 직거래가 중간에 끼어 있어서 반등률이 세 보입니다. 보통 한 많으면 십 퍼센트, 적으면 오 퍼센트, 뭐 평균적으로 요 정도 반등 느낌? 근데 이 상태가 이 어느 정도 반등했잖아. 어, 그 얘기 나온 지 벌써 일 년이 지났거든요. 일 년 내도록 정말 지루합니다. 뭐 부산의 특단에 무슨 대책이 나오지 않는 다음에는 이 지루한 장세가 계속 갑니다. 가격은, 아파트 가격은 고정된 상태로 계속 간다. 금융 비용은 계속 치러야 된다. 사실상 보면 그런 상태가 이르면요, 어, 월세를 사는 사람이나 자가를 가진 사람이나 지불하는 비용이 똑같이 발생하는 그런 구조가 돼버립니다. 자가 있다고 돈이 안 드느냐? 아니죠. 은행에 월세 내면서 살고 있는 그런 경우들도 많잖아요. 자, 눈높이를 조금, 뭐, 비싼 육억 이상 거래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자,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 볼게요. 팔억 팔천까지 갔었는데 오억 오천? 연차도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죠? 삼십 퍼센트 하락하는 것들이 중간중간에 많이 끼어 있다. 평균적으로는 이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 그 정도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엘지 메트로시티 이십삼 년차, 이십삼 년차 많이 됐는 것 같죠? 많이 된 축에도 안 됩니다. 많이 된 축에도 안 됩니다. 이 정도면은, 어, 아파트 전체 연차로 봤을 때 이십 퍼센트 이상이 삼십 년차 이상이 접어드는데요. 그 이후로 굉장히 많이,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지어진 그런 시기하고 또 맞물려 떨어지거든요. 이 정도면은, 어, 한 청년층 정도 느낌 듭니다. 이십삼 년차 정도면은. 아유, 하락률 큰 것들 많이, 제법 많이 빕니다. 눈에. 눈에 많이 띕니다. 거의 삼십 년차 넘어가는 이런 아파트들 하락률 굉장히 많이 뛴다. 나름 지금 나름 이십 몇 년차 이런 것도 십 년 세월 금방입니다. 야, 아파트 이름은 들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와, 저기 막 신축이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들조차도 돌아서니까 십 년차 아파트가 돼 있더라고요. 자, 가격은 요 정도까지만 보고요. 음, 거래량 부산 봤지? 어, 여기 요때도 한 이 년 정도 하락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앓는 소리 내놓고 한 일 년 하락했을 때부터 막 정치권부터 막 발벗고 나서가지고 이거 어떻게든지 뭐 규제지역 해제해달라고 막 목소리 나오고 <clears throat> 요, 요 상태가 이 년 갔었거든요. 이 년 갔었습니다.
그때보다 더 긴 침체, 더 긴 침체. 어, 그럼 계속 침체인데? 이때만 반짝이었네. 음. 싼 아파트 비중 다 지역을 막론하고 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clears throat> 음. 외면 받는 곳들이 생각보다 많이 생겨나더라. 육억 이상 거래량 미쳤습니다. 폼 미쳤습니다. 삼백 건 이상 주목해서 보자고 했는데요. 하, 이걸 간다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된다고 해야 되나 라고 갈등이 될 정도. 요 모습을 보면은 이때 분위기 좀 살아나거든요. 살아나고 있습니까? 가려고 거래량이나 이런 거 조금 폼을 잡고는 있긴 해요. 워낙 서울이 간다 간다 하니까 좀 폼을 잡긴 해요. 근데 서울 뉴스 근래 뭐 서울 집값 뭐 어디 폭등했어요 이런 뉴스 많이 접해보셨나요? 뭐 서울 강남 고점 대비 구십오 퍼센트까지 회복, 일부 신고가가 나오고 있어요 이런 이야기 나온 지가 거의 한 한 달 정도 가까이 된 것 같은데요. 그 이후로는 잠잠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얘도 갈 만큼 갔는 것 같아요. 이제 반등할 만큼 했는 것 같아요. 음, 이런 거 쌍봉 있잖아요. 쌍봉, 쌍봉을 그렸다가 알아가는 모양새. 이렇게 가다가 보면요. <laughs> 주식 차트 같이 이런, 이런 경우에 보면은 요까지만 오면, 요까지만 오면 내 팔아야지. 요까지만 내 본전만 오면 팔아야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본전 오기 전에 늘 다시 꼬꾸라지는 이런 모양새. 서울이 이렇게 이런 모양새로 가고 있지 않나. 근데 이게요, 이 쌍봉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어야 사실 금융비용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이렇게 되어야 본전입니다. 본전. 음, 그래서 그때 말하는 이 신고가, 신고가가 나와줘도 사실상 이 금융 비용을 제하고 나면 본전밖에 안 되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지금 본전을 생각하는 그런 모양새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음, 전세거래 조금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양새. 네. 전세 가격 이억 삼천 정도. 이 평균 전세 가격을 봤을 때는 뭐 전세 지수가 플러스로 돌아서고 많이 이런 느낌까지는 들진 않습니다. 아무튼 요 이 파란색 선하고 만나게 되면은 이제 역전세는 많이 소멸됩니다. 그래서 집주인들은 어 좀 한숨을 돌리는 구간도 찾아올 수 있어요. 근데 뭐 전세가를 많이 받아가지고 전세가 많이 올라서 많이 받아서 그 잉여 자금으로 뭔가를 하고 이런 건 안 되죠. 예, 잘 쟁여두고 있다가 나간다 그러면 돌려줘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어, 경매가 많이 쏟아져 나오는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시는 길에 클릭 한번 부탁드릴게요. 댓글창 보세요.